안녕하세요, 기린입니다. 우선 엔트리를 켜주시고요. 지금 낚싯대를 저번에 만들었는데 제가 요거를 가지고 낚시 게임을 만들자 하니 너무 어려워가지고 달리기 게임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달리기 게임도 근데 난이도가 좀 높아가지고 처음 하시는 분은 바로 접하기엔 너무 힘들고, 요 다음 동영상부터는 기초를 좀 설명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서 요 동영상을 나중에 보면 이해가 되게끔 진행을 하려 합니다. 제가 이런 건 처음 찍는 거라서 지금 말하는 것도 되게 어색하고 그런데 시간을 갖고 잘 되리라 믿겠습니다. 우선 엔트리 키시고요. 센서를 센서선을 이용해서 일 번에 꽂아주시고 낚싯대에 있던 센서 쪽에 다시 꽂아줍니다. 그렇게 되면 파란불이 들어오게 되고요. 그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놔두주시고 하드웨어에 들어가서 연결 프로그램 열기, 과학상자 코딩보드를 클릭해서 연결을 완료시킵니다. 그리고 최소화시켜 주시고요. 연결됐으면 블럭이 나오고요. 그리고 하드웨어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센서가 인지됐을 때, 센서가 감지됐을 때 천이 넘는 값이 나오고요. 센서가 감지되지 않았을 때 이제 영에 가까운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돌리게 되면 계속 천, 영에 가까운 값 천, 영, 천, 영, 천, 영 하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요걸 가지고 기본적으로 달리는 모션을 나오게 해보겠습니다. 우선 기존에 있던 블럭 지워주시고요. 시작하기 버튼 클릭했을 때 계속 반복하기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만일 참이라면 아니라면을 계속 반복하기에 넣어주십니다. 그리고 판단에, 그리고 한테 하드웨어 센서 일 번에 연결했으니까 센서 일 번의 센서 값, 여기 표시가 계속 되고 있죠. 센서 일 번 값을 천보다 크다면 넣어줍니다. 그럼 요게 참이라면 요 사이에 실행이 되고요. 이게 참이 아니라 거짓이라면 아니면 아래에 요 사이에 블럭들이 실행이 됩니다. 생김새에 가셔서요. 모양으로 바꾸기 넣어주시고 넣어주시고 걷기 이 번으로 바꿔줍니다. 아니면은 그렇게 되면 모양은 여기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두 가지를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요걸 이제 시작하기에 붙여주시고 시작하기를 눌러줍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달리는 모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빨리 돌리면 빨리 달리고요. 천천히 돌리면 천천히 달리게 됩니다. 근데 이게 문제점이 있다면은 정지해 주시고요. 이걸 걷기 모양이 아니고 움직임에 들어가서 일만큼, 그리고 이 값이 아니면 y를 일만큼 바꾸는 걸로 하면 우리가 원하는 건 한 번 감지가 됐을 때 한 번만큼 이동을 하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계속 반복하면서 체크를 해서 일 바꿔주고 또 바꿔주고 또 바꿔주고 하면서 얘가 쭉 이동하거나 쭉 이동할 겁니다. 확인을 해보죠. 시작하기 누릅니다. 하면 지금 감지가 안 되니까 위로 쭉 다 올라가 버리죠. 그리고 감지가 된 걸로 바꾸고 시작하기를 누르면 오른쪽으로 계속 갑니다. 이제 이 문제를 해결을 해 보겠습니다. 다 지워주시고요. 프로그램은 계속 반복하는 게 대부분 다라서 계속 반복하기는 지금 남겨놨습니다. 여기서부터 난이도가 많이 올라가는데요. 여기를 모른다고 뭐 실망할 건 없습니다. 그냥 차근차근 배우면 되는 거고요. 참 그리고 참 하고 두 개를 꺼내 봅니다. 센서 값이 천보다 크다면 그리고 속성에서 변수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음, 센서 일 이렇게 넣어주면은 센서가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블럭에서 자료에 센서 일 값이 영 이라면을 넣어주고 넣어주면 요게 참이고 요것도 참이면 참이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흐름에서 만일 참이라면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센서 값을 일로 정하기 하고 안에 넣어줍니다. 그럼 요게 참이 돼서 안에 들어오면은 센서 값은 일이 되고요. 센서 값이 일이니까 다음엔 이게 실행이 안 되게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넣어줄게요. 그리고 코드 복사 붙여넣기 하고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요거에 반대되는 상황이 센서 값이 인지가 안 됐을 때는 삼 정도가 나오니까 삼, 이, 삼, 삼이 나오니까 십보다 작다면, 그리고 센서 값이 일이라면, 여기서 센서 값이 일로 바뀌었으니까 반대 상황이 되면은 이제 센서 값을, 센서 일의 값을 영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움직임에서 아까처럼 일만큼 바꾸기, 일만큼 바꾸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넣고 넣고 그 다음에 시작하기를 누르면 가만히 있죠. 여기서 한번 움직이게 되면은 대각선으로 한번 감지되면 한번 움직이게 잘 실행이 됩니다. 이렇게 잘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면 요걸 가지고 요게 기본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얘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여주고 모양을 바꿔준 다음에 오브젝트 추가를 누릅니다. 그리고 배경에 음, 음.
음, 들판으로 해보죠. 그러면 엔트리봇이 들판 위에 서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아까 움직였던 거 한번 인지가 되면 오만큼 움직이고, 그리고 생김새를 모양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코드 복사 붙여넣기를 해서 아래에도 넣어줍니다. 일, 일이면 모양이 안 바뀌니까 모양을 이로 바꿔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굴리면은 뛰는 엔트리봇을 볼 수 있습니다. 열심히 뛰죠. 정지하고 오브젝트를 보면 두 개가 있습니다. 요 근처에 왔을 때 엔트리봇이 이겼다를 표시하면서 모든 프로그램을 멈추게 하려고 합니다. 오브젝트 추가에 음, 괜찮은 게 사각형을 넣어주고 이렇게 벽을 세워줍니다. 그 다음에 엔트리봇에 가서 다시 만약 뭐뭐라면을 넣어주고 판단에 가시면 뭐뭐에 닿았는가가 있습니다. 이거를 사각형, 사각형이죠. 사각형에 닿았는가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사각형에 닿았을 때 생김새에 이겼다를 말하고 어, 프로그램을 모든 코드 멈추기로 끝냅니다. 하고 실행을 하신 다음에 굴려보면 열심히 달려가서 닿으면 이겼다 하고 끝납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사각형이 보기가 싫으니까 배경 뒤로 숨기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나타나고 드래그해서 아래로 내려주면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두 대가 있으면은 이제 이 인용, 세 대, 삼 인용, 사 인용까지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엔트리봇을 복제합니다. 그럼 한 마리, 아니, 한 명? 한 봇이 더 생겼죠? 그러면은 두 개가 지금 겹쳐 있어서 안 보이는데 하나를 끌어서 올려주면 보이게 됩니다. 지금 근데 얘가 먼저 앞에 나와 있어야겠죠? 모양상. 그러니까 얘도 끌어서 내려주면 둘이 겹치게 됩니다. 그리고 얘가 센서 일을 사용하는 애. 그러면은 얘를 일로 바꿔줍니다. 연필 누르면은 바꿔줄 수 있고요. 그리고 얘를 이 번으로 바꿔줍니다. 이 번은 이제 이 번 센서에 꽂게 되면은 요게 하나가 더 있다면 이 번 센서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속성의 변수, 변수 추가해서 센서 이 하면 두 개가 생기고요. 일 번은 일 번 센서를 사용을 하고요. 이 번은 이 번 센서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로봇 이, 엔트리봇 이는 센서 이, 센서 이, 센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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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 다 바꿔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똑같은 코드 내용이지만 <clears throat> 센서랑 변수의 내용만 바꿔줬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시작하기를 누르면 일 번이, 어, 이 번이네요. 이렇게 열심히 달려갑니다. 헷갈리니까 얘가 일 번이네요. 일 번을 앞으로, 이 번을 뒤로 위치시키겠습니다. 하고 다시 일 번을 앞에 있는 녀석을 달리면은 열심히 뛰게 되고, 요게 하나가 더 있다면 이 번에 연결해서 이 번이 뛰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대로 친구들이 하면 누가 먼저 들어오는지 달리기 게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처음 이런 촬영을 해봤는데요. 되게 어색하고 힘드네요. 근데 요거는 지금 상당히 어려운 수준의 지금 코딩을 좀 해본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기초부터 차근차근 약간 만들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상한 목소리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